과연 저자는 인세를 얼마나 받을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친절한 길차쌤입니다. 저는 이렇게 두 권의 책을 쓴 저자입니다. 평범한 강사였던 제가 어떻게 두 권의 책을 쓰게 됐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도 책을 쓰고 싶으신가요? 책을 쓰고 싶으신데 혹시 어떤 루트로 써야 할지 잘 모르시겠나요? 그러면 제가 했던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책을 쓰려는 목적으로 뭔가를 하지는 않았지만 두 권 다, 어, 같은 방법으로 쓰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천십오 년에 첫 번째 책, 이제 아티오라는 출판사에서 카페이십사 쇼핑몰 만드는 책을 출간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메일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저를 알, 아셨냐라고 했더니 블로그를 보고 연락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 블로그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제가 카페이십사로 이제 쇼핑몰을 만드는 분들을 위해서 카페이십사 관련된 강의 같은 걸 열 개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를 올려놓은 게 있었거든요. 출판사 대표님이 찾아서 저한테 연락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만나서 미팅하고 계약하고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이번엔 더 큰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지스 퍼블리싱이라고 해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된다 시리즈로 유명한 어떤 기술서 같은 거를 많이 내는, 어, 출판사예요. 근데 저도 깜짝 놀랐죠? 역시나 메일로 왔길래 어떻게 저를 아셨냐 했더니 역시나 블로그를 보고 연락을 하셨는데 그 당시 또 제 블로그에는 포토샵 관련된 포스팅이 한 스무 개 정도 올라가 있었어요. 엄청 많이 막 올라가 있던 것도 아닌데 그걸 보고서 저한테 연락이 왔던 거죠. 그래서 역시나 미팅하고 뭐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쓰고 싶다면은 미리 책을 뭐 다 쓴 다음에 출판사를 찾아간다거나 아니면 책 쓰는 교육을 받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것보다 가장 좋은 건 저는 블로그라고 생각을 해요. 뭐야, 결국 블로그 하란 얘기야? 그것보다는 제가 블로그 강의도 물론 하고 있지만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면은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내 글이 노출이 될 수 있어요. 유튜브보다는. 그리고 제 주변에 아는 강사님은 물론 유튜브로 영상을 계속 꾸준히 올려서 그 영상 때문에 책을 쓰고 계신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아시다시피 그렇게 빨리 구독자가 늘지도 않고 힘들단 말이에요. 블로그로 여러분의 컨텐츠를 한번 올려보시면 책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들고요. 아무 글이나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여행 작가가 되고 싶다. 여행 관련된 거를 시리즈물로 올려놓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사진을 찍는 거를 뭐 한다. 그럼 사진 찍는 기술이나 사진 같은 거를 계속 시리즈로 올려놓으셔야 되는데, 당연히 출판사 책을 쓰고 싶은 거니까 출판사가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꾸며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블로그를 하시면 좀 더 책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어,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제 주변에 천만 원 정도 이제 지인한테 들은 얘기인데 천만 원 정도 책 쓰기 이제 수업이 있대요. 그 책 쓰기 수업을 하고 책을 뭐 내준다고까지 하는 그런 업체들이 있는 것 같은데, 책이 나온다고 해서 막 책이 천 부, 이천 부 팔리느냐, 그냥 책을 내고 끝, 또는 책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블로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책 쓰는 과정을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인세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책을 쓰는 과정은 일단 첫 번째, 연락이 오면 미팅을 해야겠죠. 미팅을 하러 가면 어떤 걸 하느냐? 편집자랑 일단 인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가려는 방향을 정해요. 타겟이겠죠. 이렇게 넓은 범위로 책을 쓸까? 이렇게 좁은 범위로 쓸까? 벤치마킹할 어떤 책이 있나? 이런 거를 다 정한 다음에 이제 계약서 관련된 내용을 이제 얘기하게 되겠죠. 그때 인세 관련된 거를 잘 조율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고를 쓰게 되는데, 원고 이전에 기능서 같은 경우에는 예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이 책을 쓸 때는 기존에 강의를 하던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예제들도 다 있었고 해서 일 년이 걸렸어요. 책을 쓰는데. 그런데 이 책, 제 피땀 눈물. 이거는 심지어 저의 대학 동기 언니, 패키지 디자이너 하는 언니분과 같이 쓴 공동 저자로 쓴 책이에요. 근데 이 책 같은 경우에 둘이서 썼는데 일 년 반에서 일 년 팔 개월 정도 걸려서 쓴 것 같아요. 이유는 예제를 만드는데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무료 이미지를 찾는 데만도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여행 작가나 뭐 사진 작가나 아니면 본인 얘기를 쓰시는 분들은 어, 여러분 얘기에 어떤 책에 들어갈 사진 같은 거를 select하는 어떤 그런 게 있을 거고, 저같이 기능적인 이런 책을 낸다면, 기능서를 낸다면 예제나 아니면 그 어떤 기능을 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떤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 준비가 필요하고 원고를 쓰게 됩니다. 원고를 쓸 때는 또 이제 원고를 한번 써서 편집자한테 보내면 편집자가 그거를 한 번 더 보고 어, 이런 부분은 이렇게 쉽게 풀어달라 이제 수정이 오고 다시 또 원고를 쓰고 해서 원고의 수정본이 오고 해서 제가 두 번째 책을 보니까 총 팔 차까지 한 원고에 총 팔 차까지 이제 수정의 원고가 왔다 갔다 했더라고요. 정말 놀랐던 건 편집자분이 이제 초보자실 거 아니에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가. 그럼 그거를 일일이 이제 따라 해보시면서 초보자분들이 이런 건 어려울 것 같다, 내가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맞냐, 이런 걸 다 넣어 놓으시면 저희는 그거에 따라서 다시 수정을 해서 총 팔 차까지 수정을 한 책입니다. 된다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는. 그런 다음에 이제 원고 수정까지 끝나면 조판이라는 게 이제 나와서 피디에프로 저희한테 와요. 그럼 거기에서 또 틀린 글씨가 없는지 맞는지 검수를 다 체크해서 또 편집자분께 출판사에 보내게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첫 번째 책과 두 번째, 두 번째 책이 좀 달랐는데 그거는 뭐 큰 부분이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조판이 끝나면 인쇄된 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저희 저자는 이제 모든 일이 끝났지만 편집자분들과 이제 출판사에서는 마케팅이 시작되죠. 체험단이나 마케팅. 정말 피땀 눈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책에 이제 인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인세는 크게 기대를 하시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내 피땀 눈물에 비해서는. 자, 출판사 계약과 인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과연 저자는 인세를 얼마나 받을까요? 소설책이나 기능서나 뭐 크게 다를 거는 없다고 들었지만 뭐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어, 처음 쓴 책, 어, 카페 이십사 쇼핑몰 구 일 만에 정복하기라는 책은 첫 일 쇄를 찍는 천 부까지는 구 퍼센트를 받는 걸로 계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 부가 다 나간 이 쇄부터는 십 퍼센트를 받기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책의 가격과 이제 솔직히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좀 적다 생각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많이 받는 편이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당연히 뭐 천 부, 이천 부는 나가고 조만간 곧 개정판이 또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죠, 이제는. 자, 근데 두 번째 책은 어떻게 계약을 하게 되었냐면요. 처음 계약할 때는 팔 퍼센트를 얘기를 하셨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처음에 책을 써보지 않았더라면 음, 네, 그래요 했을 수도 있겠죠. 혹시 여러분이 지금 책 계약 직전이라든가 미팅을 앞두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전 말 한마디로 일단 구 퍼센트로 올렸어요. 왜냐면 이게 공동저자고 팔 퍼센트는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에 쓴 책이 있는데 그게 이렇게 어느 정도 부수가 나갔을 때는 구 퍼센트고 좀 많이 나가면 십 퍼센트로 하기로 했으니까 좀 조율을 하면 어떻겠냐 했더니 어, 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삼천 부까지는 구 퍼센트. 이 년을 썼는데 그래도 자, 삼천 부까지는 구 퍼센트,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십 퍼센트를 받기로 했죠. 이제 저희는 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공동 저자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를 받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계약을 하실 때 제가 혹시 계약서를 보여드릴까 해서 했는데 별로 계약서 표지만 이런 계약서예요. 그냥 이렇게 있고 이 차로 이게 이지스 퍼블리싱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내용에는 인세 내용도 있고 이북에 관련된 내용도 있고 뭐 개정판에 관련된 내용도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드리는 팁 하나, 인세를 좀 많이 받고 싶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인세를 기억하시고 혹시 조율을 할 수 있다면 말 한마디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게 쌓이면 좀 크잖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팁. 제 지인 중에 한 분은 이제 저자분이신데 저도 돈이 많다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인세를 많이 받고 싶어요. 어떤 얘기냐면 모든 출판사가 다 그렇게 하진 않지만 혹시 내가 투자를 해서 내가 뭐 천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이 출판사의 부담을 좀 덜어주고 내가 인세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받을 수 있냐 해서 이렇게 조율을 해갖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받는 저자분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세를 결정짓는 거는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책 두 권을 쓴 저자의 책 어떻게 쓰게 됐는지 그리고 과정, 인세에 대한 내용까지 알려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제가 경험한 것들 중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다면 가지고 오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영상을 쭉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